크리스마스 전부터 방송을 못했으니까. 뭐야, 투테란이라고? 뭐야, 똥수 테란이야? 에이, 첫 게임부터 이거 도대체 얼마나 재밌는 경기를 하려고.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초반에 끝내자고? 우리 초반에 끝날 수도 있어 지금. 해보자.
무슨 일이죠?
초반에 끝나느냐, 초반에 끝내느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즈 저그 실력 한번 보자. 우리 아이유가 또 서포트를 해야 되는데 아이유가 또 피 서버에서 논다고? 이 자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네, 네. 예,
아이유 덕분에 초콜릿 좀 많이 모이고 있겠다. 초콜릿 하나도 없었는데. 필요하면 부르라고? 지금 필요해. 사 대 사 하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필요하다고.
뭔 일 있어요?
사 대 사는 진짜 하기 싫다고? 자리 나면 이야기할게. 바로 넘어와.
후방 지원 대기 중.
이 정찰을 안 가. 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오즈, 오즈가 테란, 아니 뭐야, 오즈가 저그가 아니구나. 오즈야, 정찰 좀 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우리 편 적은 줄 알고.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러게 물량을 좀 잘 뽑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뭔 일 있어요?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이유 너 혼자서 물량만 세리 뽑아봤자. 케이님 어서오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오즈야 정찰.
준비 완료.
야, 정찰 니가 안 가면 누가 가?
자, 빨리 빨리.
예, 예, 알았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이리 와. 어서 와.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린으로 정찰 가야 되겠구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오즈가 정찰을 안 가네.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붙어볼까요, 송이? 자, 원위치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작업 끝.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coughs> 한시 저거 봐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한시 저거 째는 거 봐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sunken 짓는다. 안돼, 안돼, 안돼. sunken, sunken 이빠이 짓는다, 쟤. 안돼, 안돼. 한시는 가지마. 저 수비할 수 있어, 저거는. 저거는 이 건물이 빨리빨리 지어지기 때문에.
광물이
야, 다섯 시, 일곱 시, 일곱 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곱 시 가자, 일곱 시. 한 시는 늦었어. 한 시. 지금 sunken 받기 시작하면은 저거 못 막아. 일곱 시 가자. 얘 지금 lurker 같아, lurker.
뭔 일 있어요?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일이죠?
야, 이거 뭐야, 포토? 다섯 시 포토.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섯 시 포토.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포토 벌써 지어졌네. 방어해, 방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coughs> 포토로 방어해야지, 포토로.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좋아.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예.
야, 이거 오주 당하면 안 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큰일 났네. 아, 나 쉣들어, 진짜.
예, 예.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 오주 당하는데? 하하, 참.
뭔 일 있어요?
다섯 시 한번, 아, 세 시 한번 가보자.
자, 원위치로. 출동 준비 완료.
세 시 한번 가보자, 세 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세 시 포토 많은데? 많을 것 같은데? 그냥 헬, help 해줄까? Help 가, 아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깨지기 전에. 아하, 진짜. 에이, 젠장할.
연구 완료.
병원 안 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겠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젠장할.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의사가 왔습니다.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자, 수술 시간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무슨 일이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작업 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드랍 조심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구야, <laughs> 얘 sunken 수비해놓은 거 봐라.
완료. 무슨 일이죠?
저거 수비해놓은 거 봐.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어지간히 무서운갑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들어. 자, 빨리 빨리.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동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거리 확보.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탐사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사거리 확보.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굉장하군요.
작업 끝. 말씀해 보십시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준비 끝났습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예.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예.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작업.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예.
보급고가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작업 끝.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알았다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송이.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자,
일단 똥수가 센터를 잡고 있으니까 일단은 놔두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작업, 작업 끝. 예. 네네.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는 뭐하냐? 야, 한시 가도 되겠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시 뭐 물량, 어, 뭐야, 뭐하냐?
사거리 확보.
예.
야, 한시 물량 아직도 안 뽑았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완성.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지우개로 일단은 좀. 자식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작업 끝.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네, 네. 끝. 작업 일이죠? 무슨 일이죠?
탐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야, 저거 물량 나오기 전에 하나 쳐버리자 그냥.
예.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보급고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사거리 확보. 탐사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작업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통신 개시.
예. 탐사 준비 완료. 작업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사거리 확보. 작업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사령부.
연구 완료.
작업 사거리 확보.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를 포착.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해 보십시오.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사거리 확보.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잘 못 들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수신 중입니다, 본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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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안 눌러지네. 아, 나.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사령부.
안 눌러지네, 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자원이 없어. 인구가 없어, 인구가. 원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부.
캐리어, 캐리어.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뭔 일 있어요?
시작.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캐리어 대비, 캐리어 대비.
업그레이드 완료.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예.
골리앗 가도. 골리앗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무선 교신기 가도.
좋아.
연구 완료.
꽃비남자님 어서오세요.
보고드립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예, 예.
골리앗 가도.
<coughs> 아,
시스템 작동. 시스템 작동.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탐색 완료.
공격 대응. 작업 끝.
탐색 완료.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리버 가네, 리버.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목표 지점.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시스템 작동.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말씀하십시오, 사령.
야, 왜 이렇게 근데 자원이 없, 아니, 인구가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야, 저거 잡아야 되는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시스템 작동.
무슨 일이죠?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십시오, 사령.
골리앗 가동. 탐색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통신 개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대기 중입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령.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무슨 일이죠?
계속하라. 작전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보고드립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디언.
좌표를 보내십시오.
사거리 확보. 알겠습니다, 사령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출동이다. 출동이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시작합니다.
와! 이레디 안 나가, 와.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라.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사령.
<coughs> Nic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Nice, nice, nice.
공격 대응.
어, 에스씨브이 잘 싸우는데? <laughs> 좋아. 잘 싸우고 있어.
망령 전투기
뭔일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잘 싸우고 있어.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좋아, 잘 싸우고 있어.
통신 개시. 탐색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어, 에스씨브이 쎄, 좋아.
벡터 계산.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화면 잡혔습니다.
좋아.
공격 대응.
이제 핵을 한번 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캐리어, 좋아. 나와, 씨, 얘들아.
출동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굉장하군.
마린을 버려야 되겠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출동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한시 저거는 끝난 것 같고.
좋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라저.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 대응. 라저.
좋아, 핵 쏘는 거야. 좋아, 잘하고 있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똥수가 가는구나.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시스템 작동 중.
출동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마린 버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야, 한시 막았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 똥수. 일단 마린 좀 버리고.
시스템 작동 중.
탑승 준비됐나요? 통신 상태 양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도착 일 분 전.
<coughs> 버려. <coughs> 야, 업그레이드 다 했네, 캐리어.
시스템 작동 중.
어디로 출동할까요?
뻥스 가자. 저거 잡으러 가자.
알았다.
공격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자, 갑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알겠습니다. 진입 중. 경로 확인. 도착 일 분 전. 알겠습니다.
다음 임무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자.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오너라, 레이스 이빠이다, 쉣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져라!
준비됐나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다 죽어라, 일꾼! 나이스 샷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미친거 아니야? 나이스 똥수! 좋아, 잘하고 있어. 우리 똥수 가지고 그냥 핵을 제대로 쏴주고 있구만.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가 이렇게 많은데 캐리어 할 수 있겠어? 아, 이 겜상님 어서오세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잘했어. 똥수 잘하고 있어.
잘했어. 아, 나이스 샷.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아, 수고요. 어디서 캐리어로 장난을 쳐. 나이스. 아, 우리 똥수가 대신 핵을 쐈어. 좋아. 아, 누구든 핵 쏘면 되지. 수고요. 어쨌든 저도 핵은 쐈습니다. <laughs> 저그한테 한방. 수고요.